설치를 했는데 비닐하고 빛은 잘 들어오는 것 같고 공기가 아주 미세하게 통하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, 여기 100m에 100m 2m, 활대 2m, 활대가 2m 같으면 요걸 조금 남는데 다음에는 2m 180짜리를 사야 되겠어요. 요 가격이 45,000원인데 이게 뭐 아직까지 확실히 어떤 걸 회사에서 설명을 해놨는데도 그램 수가 있고 20g, 40g 강도를 나타내는 것 같은데, 이게 뭐 얼핏 보기에는 물 안 묻은 습기 없는 물티슈 같기도 하고, 물티슈 일단 지켜보고, 이게 고추 파종을 한 4월 10일경 하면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물방울이 어떻게 떨어질지 그거는 아직까지 모르겠는데, 비가 오면 이 하우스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고, 이걸 요 넓이에 300m 짜리가 한 8만원 하니까 요것도 빨아서 쓸 수도 있고 한 3년 쓴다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. 비누로보다는 아무래도 비누로는 또 뭐 물에 씻고 이러면 또 물기도 있고 무겁고 하니까 얘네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일단 요걸로 한번 써보려고. 원래는 이따가 오후에는 로메인 상추 파종, 아니 모종 정식.